되게 똑똑하시지만 동시에 지혜로우시다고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laughs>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방향성을 많이 가르쳐 주시니까 어느 방면에서 도움을 많이 얻으셨는지 책이나 아니면 주변 어떤 분들로부터 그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는지가 궁금했고.
어, <laughs> 그런 질문을 가끔 받는데 어떻게 답변하는 게 좋을까, 정말 많은 지혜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저는 딱 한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을 원했다. 나는 지혜를 원한다. 근데 그 원하는 마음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가끔 하는 말이 있어요. 당신은 무엇을 원하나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당신이 무엇을 원하기를 원하나요? 내가 무엇을 원하기를 원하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 이거는요, 사실 되게 간단해요. 어, 나는 햄버거를 먹고 싶다. 아, 나는 영어를 잘하고 싶다. 아, 나는 살을 빼고 싶다. 내가 원하는 것들은 너무나 단편적이거든요, 사실. 근데 내가 무엇을 원하기를 원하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건강하게 먹고 싶지 않고 나는 되게 인스턴트를 먹고 싶고 나는 그냥 맛있는 걸 먹고 싶어. 근데 나는 그런 것보다 건강에 좋은 걸 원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을 하는 거라는 거죠. 예를 들면, 아, 내가 이런 걸 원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건 한 단계 더 높은 거예요. 내가 무엇을 원하기를 원하는가. 근데 저는 이십 대의 그 교수님, 김혜건 교수님을 만나면서 교수님이 항상 막 지혜를 강구하세요. 지혜로워져야 합니다. 아란자매님, 지혜를 기도하십시오. 막 이래서 조금씩 그 지혜가 그렇게 좀 좋은 건가 싶어가지고 지혜롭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계속 갖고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이 늘 되었으면 좋겠다. 근데 저는 뭐 그렇게 지혜가 뭐 엄청 있거나 <laughs> 뭐 나이대도 비슷하고 뭐 그런 어떤 연륜도 없지만요. 어, 저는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뭔가를 배우려고 해요. 그게 저의 미션이에요. 내가 이 사람 오늘 만났어. 이 사람한테 뭘 배우지? 보자마자 나에게 미션이 하나 딱 있는 거야. 이 사람한테 뭘 배울 수 있을까? 그 마음을 가지고 이 평생을 살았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많은 걸 배울 수 있었을까요?
똑같은 열 명을 만났지만 누구는 아휴 진짜 피곤해 죽겠다 이러면서 집에 가지만 나는 어, 저 사람한테는 저걸 배울 수 있었고 저 사람한테 이렇게 저는 좀 하려고 습관을 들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그런 글을 봤어요. 거지한테도 배울 점이 있다. 근데 그 너무 딱 듣자마자 반발감이 생기는 문장이었어. 어? 거지한테 뭐가 배울 점이 있지? 그러면서 한번 시험을 해본 거죠. 진짠가? 어디 한번 이 사람한테 배울 수 있는 게 있나 봐야지. 다 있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또 성경을 저는 진짜 많이 읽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아니 이런 지혜의 말씀 없이 내가 어떻게 하루를 지낼 수가 있지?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친구를 만나러 가도 성경책을 들고 갔어요. 친구 잠깐 화장실 갈 때 한 자라도 보려고. 이런 마음가짐을 여러분 이 나이 때 하잖아요. 얼마나 멋질까 정말. 얼마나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 지금 더 어리신 분 계신가요 혹시? 중삼? 와 진짜 부럽다. 정말 부러워. 나랑 중삼 때부터 친구였던 여기 친구 와 있는데 우리 중삼 때 그냥 떡볶이 먹기 바빴지. 이런 강연이라는 걸 와볼 생각을 못했어요. 유튜브라는 게 너무나 큰 선물이 될 수 있어요. 와 진짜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크. 여러분은 근데 너무 멋지신 게 이런 황금 같은 주말에 지금 점심 먹을 시간인데 꼬르르 거리는 걸 참으면서 여기 들어와서 앉아있다? 이걸 나의 환경의 일부로 만들었다? 너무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제가 눌러드리고 싶어요. 환경이라는 게 꼭 자기가 태어난 어떤 가족, 출신, 뭐 나라 이런 것만이 아니에요. 나는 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으니까, 나는 불우한 가정에서 자랐으니까. 그것의 힘을 간과할 수는 없지만 내가 만들어갈 수 있는 환경도 충분히 있다는 거죠. 내가 어떤 음악을 들을 것인가, 아란뮤직을 들을 것인가 말 것인가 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주말에 어떻게 시간을 보낼 것인가, 난 어떤 책을 읽을 것인가, 어떤 사람을 내가 유튜브를 팔로우할 것인가 부터 시작해서 여러, 여러분 요즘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 온라인으로도. 온라인의 환경도 환경이에요.